처음에는 천으로 뭐를 할까 생각했는데 도저히 생각이 안 되더라고요.
천으로 뭘 붙여서 인형 같은 걸 만드는 줄 알았는데.
바느질 같은 거 하는 줄 알았는데.
만들기도 자주 하고 놀기도 자주 하니까 괜찮았어요.
네, 천으로 알다 프로그램은요, 천을 매개로 해서 아이들이랑 몸놀이도 하고 만들기도 하는 그런 수업입니다. 천만 이용하는 건 아니고요. 원래 저희 단체가 가지고 있던 비닐, 박스, 여러 가지 단프라 시트라든지 이런 다양한 재료들과 천을 함께 이용해서 아이들이 자신의 몸에 대해서도 알고 그걸 통해서 만들기, 그리고 입체적으로 무언가 설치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이었습니다.
다이어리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밖에 나가서 천으로 된 걸 찾는 게 재밌었어요.
몸 뜨는 거. 입체로 만들기랑 실로 묶어갖고 거미줄 만들기가 재밌었어요.
저희가 프로그램을 처음에 기획할 때 이 금천구 안에 많은 공장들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기획했을 때는 이런 자투리천 같은 것들을 좀 지역사회에서 좀 받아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좀 기획 단계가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런 것들 좀 실천하기는 어려웠지만 아이들과 함께 이 동네를 돌아보고 동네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천으로 된 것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많구나라는 걸 저희가 알아보면서 아이들이 참 즐거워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저희가 이제 지도도 만들어보고 천으로 그것들을 어떻게 표현해볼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바랬던 거는 단순히 재료를 가지고 주어진 대로 활용하는 것보다 아이들이 직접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더 많은 것들을 상상하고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수업을 진행하면서 선생님들보다 훨씬 더 많은 상상력들을 보여주고 창의력을 보여준 것 같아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내년에 다시 천으로 알다가 여기 다시 왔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우리 선생님들 또 만날 수 있으면 또 우리랑 같이 활동할 거야?
네. 네. <laughs> 기회가 있으면.
원단으로 다 같이 협력해서 뭔 큰 작품을 만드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실과 천으로 갖다가 어떤 것을 만드는 과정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왔고요.
아무것도 모르고 왔는데 뭐 천으로 뭐 한다고 그래서 저는 천 가지고 찍고 뛰어놀고 이런 줄 알고 왔는데,
네, 저희는 중장년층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이고 타이틀 제목은 천으로 엮다입니다. 씨실과 날실 이거를 하나하나 엮어서 천을 만드는 것처럼 저희의 인생 이야기들을 다 풀어서 낸 다음에 자투리 헝겊을 모아서 헝겊책 작품 하나씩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처음에 선생님이 책을 만든다고 사연을 적고 내 얘기를 하라고 해서 어려웠고 이렇게 뭘 만들지를 몰랐거든요.
헝겊책을 만든다 그래서 너무 막연했어요. 어떻게 책을 만들지? 막 이러면서 뭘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바느질도 제가 정말 싫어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책을 저희가 이제 더미북 만들면서 이제 제 얘기를 이제 하나하나 이제 정리를 해 나가는데, 이게 처음에는 이제 글을 엄청 많이 썼다가 이제 그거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줄여 나가면서 조금씩 더 정리가 돼가고 시간이 가면서 이제 발전이 또 되는 또 저를 느끼게 되니까 그 부분도 이제 저한테는 되게 만족감을 주는 그런 계기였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오히려 한편으로는 몸으로는 힘들지만 그 기분은 좋았어요.
어쩌다가 이제 그 진짜 뭐 예술 전당이나 이런 쪽에 봤더니 이 그림책이 의외로 우리가 이제 모르는 곳에 많이 숨어 있고 또 이 그림책 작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그림책이 시 같다고 느껴졌거든요. 되게 함축적이면서도 문맥이나 이런 거를 그 느낌으로 갖다 받는.
제가 전혀 접해보지 못했던 책들을 보여주신 게 저한테는 좀 새로웠어요. 애가 크면서 동화책을 전혀 보지 않았기 때문에 요즘 동화책은 이렇게 나오나 싶게.
네, 요새 중장년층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불안한 시기거든요. 건강에 대한 염려, 경제적인 고민도 하게 되고 가족들이 독립을 하게 되면서 내 자신은 뭔가 그렇게 돌아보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오롯이 나에게 몰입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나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진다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사실은 혈액암 항암 치료 중인데, 그래서 제 책 제목도 치유의 몸짓이거든요. 나중에 있는 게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 바느질을 하면서도 그런 성취감도 많이 느끼면서 그때도 치유가 됐고.
제일 재밌었던 거는요. 이제 얘기 듣는 게 저는 되게 재밌었었어요. 되게 즐거웠었고, 그러니까 뭐 과거에 재밌었던 이야기, 뭐 기억에 남는 이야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서로 이제 얘기를 서로 이렇게 나누면서.
저 자신에게 놀랐어요. 제가 바느질을 싫어한다고 생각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몰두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막 이쁘게 나오면 기쁘고.
솔직히 바느질이 할 때 진짜 곤욕스럽기는 했는데 그 한 땀 한 땀 어쨌든 내가 그걸 하면서 아 이거 그래 나중에 이거 꼭 해봐야지, 어디 가서 해봐야지, 어떻게 해봐야지 약간 이런 생각이 더 이렇게 깊이 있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 사실 울컥하고 감동을 느낄 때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걸 다 표현하지 못했어요. 집에 가면서 다시 되뇌이곤 했는데 선생님들 꾸준히 열심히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실지 정말 몰랐거든요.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기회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천으로 놀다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이 천으로 인형들을 만들어서 가족 간의 어떤 정서적 교감이나 교류, 그리고 서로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정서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 인형이라는 것을 매개를 해서 가족들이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알아보고 한편으로는 또 낯선 방법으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좀 가질 수 있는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인형극 수업하면서?
인형 만드는 거요?
인형 만드는 거? 어떤 인형 만드는 거 제일 재밌었어요?
진원 인형이요?
진원이 인형 만드는 거 재밌었구나.
손가락 인형.
손가락 인형.
직접적으로 말은 못하는데 아이들은 이 인형을 통해서는 얘기하는 것을 되게 편해하거든요. 근데 또 어른들도 저는 그렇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이들도 뭔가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이 있거나 그 인형을 통해서 말해 볼 수 있고, 어른들도 뭔가 쉽게 털어놓지 못했던 이야기를 이 인형을 통해서 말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이제 민채가 유치원에서 친구랑 불편한 게 있었던 걸 저희는 몰랐거든요. 근데 그날 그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해서 이제 그게 좀 해결됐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각자의 생각들을 바깥으로 끄집어내서 얘기해 볼 수 있는 시간이, 그런 경험을 가지지 못하고 아이가 바로 커버리는 가능성도 되게 많을 거예요.
이번 금천에서 진행했던 천으로 놀다 이 프로그램이 서로의 이야기를 또 꺼내놓고 뭔가 감정도 공유하는 그런 자리가 된 것 같은데, 사실 지역사회에서 그러한 장이 요즘에는 좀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저희와도 그렇고 서로 어색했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사소한 이야기들도 막 꺼내놓고 간식도 가족들이 준비해서 쉬는 시간에 나눠 먹고 하면서 되게 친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매주 이제 주제가 다른 수업을 하면서 아, 이번 주는 무슨 수업을 할까 좀 기대도 좀 많이 했었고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는 좀 더 가족을 이해하고 그다음 아이를 이해하고 아빠로서 스스로 좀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주말마다 여기 오는 시간이 너무 기대되고 사실 좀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좀 이런 공간, 뭐 시간 이런 것들이 좀 지역 주민들한테 좀 많이 제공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오늘 수업 마지막으로 끝내지 말고 더 하고 싶어요. 수업을 더 하고 싶어요.
우리 다시 또 기회가 된다면 다시 만나서 좀 즐겁게 더 재밌는 활동들로 시간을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한번 마무리하고 끝낼까요? 사랑하는 우리 집.
좋아요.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우리 집!
저희 선율 그리고 화음으로 표현하기 프로그램은요, 아이들이 쉬운 방법으로 작곡을 배우고 다양한 방식으로 음악을 체험하면서 몸으로 체득한 음악들을 작곡으로 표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놀지, 그리고 어떻게 작곡을 하고 어떻게 발표를 할지가 가장 궁금했던 것 같아요.
저희는 보통 4학년에서 6학년까지 고학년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이번 선율 그리고 화음으로 표현하기 프로그램은 특별히 저학년 아이들도 함께해서 더욱더 특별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3명의 주강사가 있는데 두 주강사님이 너무 교육을 잘 해주셨고, 저는 거의 아이들 달래면서 우는 거 달래주고 또 뭐 같이 물 마시러 가고 바람 쐬고, 그래서 그거 자체가 저한테는 힐링이었고, 아이들을 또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마음속으로는 또 한 번 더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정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로서 이 프로그램이 벌써 10년 차가 되었어요. 처음 시기에는 이 프로그램이 참여자들에게 어떤 열매로 완성된 그런 결과가 만들어지길 바랬었는데, 예술로 나를 표현하는 방법을 익히고 자기가 어떤 이야기를 건네거나 나를 표현할 때 예술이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거를 가르친다기보다는 그냥 함께 음악 놀이를 한다 하는 게 제일 큰 것 같고요.
악기 인터뷰 때 악기 소리를 들으면서 악기를 배워나가는 게 재밌었습니다.
노래를 듣고 그림으로 표현하기랑 다양한 놀이를 하는 것이 재밌던 것 같아요.
악기는 다루는 실력이 좋으면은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작곡도 뭐 쓰는 걸 잘하면은 다 잘할 수 있겠지만 계속 생각을 해야 돼가지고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악 예술 교육을 할 때 보통 현업이 없는 분들이 많이 교육을 하거나 연주하는 거에 많이 치중돼 있는데 생각보다 그 작곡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누구나 작곡을 할 수 있는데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 자체가 친구들한테 좀 좋은 경험이 되었을 것 같고 또 아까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그런 네트워크 자체가 이 지역사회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문화예술 교육이 어떤 의미에서는 현재는 선별복지처럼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는 다양한 사람들에게 보편복지로서 문화예술을 경험하고 즐기면서 지역 자체에 예술이 활성화되고 예술 활동이 교육으로서도 활동으로서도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장이 되는 그런 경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발표회가 끝나고 아이들이 서로 번호를 교환하더라고요. 그 과정 속에서 새로운 네트워크가 만들어진다고 느꼈습니다. 부모님들도 오시고 친구들도 와서 서로의 작품을 듣고 서로를 더 잘 알게 되고 소통하면서 새로운 네트워크가 쌓여서 금천에 또 다른 관계들이 생겨났다고 생각합니다.